나의 구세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주 예수님의 도우심 소망을 걱정 근심하리라. 우리 목소리 높여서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찬양해 나의 나의 참 소망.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올 자가 하나도 없다고 하신 주님.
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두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여러분, 불신자들 앞에, 안 믿는 사람들 앞에 부활의 생명을 가졌다면, 영원한 죽음에서 살리심을 받았다면 뭔가 남다른 예수 믿는 분들, 이런 칭호를 받아야지 예수 믿는 거시기 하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각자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러셔서 세상 끝날까지 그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민족이 세계 모든 민족 위에 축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인격을 닮는 민족이 되게 하시며 자연도 복을 받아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어 영육간에 강건하여 주님을 마음껏 증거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송구라 일컬음을 받는 자들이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무들과 들의 풀 한 포기까지 건강한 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보령의 모든 사람들이 기도하는 사람들, 찬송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하지만 정성 들인 마음으로 예물을 바쳐 싸우니 받아주시옵소서. 예물 바친 손길에도 하나님의 축복을 내려주셔서 영육간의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십자가는 사랑의 결정체로 부활의 완성을 알리는 거룩한 메시지입니다. 저는 부활절을 맞이해서 십자가 보혈의 크나큰 사랑이 대화합을 이루는 밑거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참사랑이 이웃사랑으로 승화되고 이를 통한 우리 보령시의 발전이 국가 발전이 될 수 있도록 빛과 소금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기도해 주시는 우리 목회자님들과 성도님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 그리고 우리나라와 온 우리의 부활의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부활절 연합예배에 함께하게 됨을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부활절을 맞는 우리는 자신의 유익과 편리와 욕망을 충족시키려는 자기를 버리고 예수께서 십자가에 친히 보이신 모습을 따라 그분께서 사랑하는 이웃을 향한 봉사와 헌신을 결심하는 큰 용기와 결단이 함께하는 오늘이 되었으면 합니다. 영광이 축복된 만세 보령의 내일을 환하게 비춰주시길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섬기는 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과 전 세계에 나가서 복음을 외치는 선교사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 아멘.